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박소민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반가운 비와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이미 강원도를 중심으로 동해안에는 어제 밤부터 굵은 비가 쏟아지면서 강원 북부와 영동지방에는 호우경보가 내려져 있고요. 오늘 낮부터는 내륙 많은 지역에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비가 내리면서 동해안 지역은 폭염이 주춤하겠습니다. 그 밖에 대부분 지역은 삼십오 도 안팎으로 무더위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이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개해봅니다. 전국 곳곳에서 소나기와 비 소식이 있지만 한낮에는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에서 삼십오 도 안팎으로 무덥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비가 내리면서 폭염이 주춤하겠는데요. 강릉 이십칠 도, 속초는 이십삼 도로 어제보다 무려 십일 도가량 낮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서울이 삼십오 도, 광주 삼십육 도, 부산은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강원 북부 산지와 영동지방에는 호우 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쏟아지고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서울과 부산은 보통, 그 밖의 지역에서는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 또한 서울과 춘천, 부산은 보통, 그 밖의 지역은 좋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오늘 자외선 지수는 춘천과 강릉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매우 높은 단계가 예상됩니다. 볕이 가장 강한 시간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존 농도도 전 권역에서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이번 주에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삼십오 도 안팎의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무더위가 장기간 지속되는 만큼 온열 질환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